안녕하세요. 파워핸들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박수! <laughs> 웃음소리만 들어도 너무너무 기분 좋죠?
그럼요.
<laughs> 아유, 그러니까 주방에서 일할 때 내 김정옥 건강 웃음을 틀어놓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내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대요. 시간이 없어도 틀어놓고 일할 때 이렇게 틀어놓고 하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. 당연하죠, 그게. 그냥 하는 것보다. 그래서 웃으면서 하니까 너무 좋고, 제가 이제 막 우엉조림하고 연근조림 할 때도 웃음 운동 <laughs> 하면서 한다고 내가 촬영해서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했는데, 우리 시청자님들도 그렇게 요리하면서 하라고 제가 이제 그렇게 올렸었어요. <laughs> 네. 자, 제가 유머를 하나 하겠습니다. 경상도 청년하고 서울 처녀하고 결혼을 했어요. 결혼 첫날 밤에. 이제 <laughs> 결혼 첫날 밤에 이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첫날 밤에 신부가 음식을 맛있게 이제 형성 들여서 해가지고 딱 이제 신랑 신부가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신랑한테 맛있게 드세요 하면서 신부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신랑 앞에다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이렇게 하니까 신랑이 그러는 거예요. 좋네 나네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좋네 나네. <laughs> 좋네 나네. <laughs> 그러는 거야. 그러더니 그 다음날을 뭐라고 했냐면요. 또 밥상을 차려가지고 딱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딱 앞에다 놓으니까 막 이렇게 씹더니 그냥 씹는 그둥 만둥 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냥 꼴깍꼴깍 생키는 거야. 그러니까 씹도 않고 잘도 먹네 얘. <laughs> 그러는 거야. 씹도 않고 잘도 먹네 얘. 씹도 않고 잘도 먹네 얘.
아유, 경상도 말들 참 이렇게 재밌어, 예. <laughs> 아, 그래갖고 뭐, 그 뭐지? 쌀. 나는 처음에 살, 살 하길래 뭔가 했어. 그런데 쌀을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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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<laughs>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네. 자, 여러분, 자, 이제 넌센스 퀴즈를 하나 또 해보겠습니다. 혹시 내가 넌센스 퀴즈를 여러 번 이렇게 방송했어요. 근데 그거 외우신 분들 혹시 맞추는지, 맞췄으면 댓글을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 넌센스 퀴즈를 자주 외우시고 암기를 하시고 하면 치매 예방에도 좋을 뿐 아니라 기억력이 그렇게 좋아진답니다. 이 해마가 기억 공장이거든요. 이 뇌 속에 해마가 있는데 이 기억 공장이 커져요. 해마를 크게 해줘야 된대요. 그래서 기억하는 훈련을 자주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넌센스 퀴즈를 자주 외우시면 사회생활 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가 될 수가 있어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인천 앞바다 반대말은 무엇일까요? 회장님 알아요?
뒷바다.
인천 앞바다 반대말은 인천 엄마다. <laughs> 뒷바다 아니에요. <laughs> 넌센스 퀴즈입니다. 넌센스 퀴즈. 구독자님들 맞췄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<laughs> 네. 그리고 국회의사당 반대말은 무엇일까요? 회장님 뭘까요?
의사당이니까.
국회의사당 반대말은 무엇일까요? 모르겠어요? 제가 알려드릴게요. 다음에 외워서 답을 맞춰주세요. 국회 환자다! <laughs> 의사당 반대말은 국회 환자당입니다. 아셨죠? 외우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기억의 공장 해마를 키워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넌센스 퀴즈 외워가지고 다른 데 가서 한 번씩 써먹기 바랍니다.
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아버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동서남북 모르겠네. 동서남북 바람 불 때 언제나 기다리다 술이 꺼 달이 뜨니 이때가 아니더냐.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아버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은 돛을 올려라. 강 건너 번님 내야. 아, 생각이 안 나네. 한동안 안 했더니 이거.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은 돛을 올려라. 강 건너 번님네들 앉아서 기다리랴 그립고 서럽다고 울기만 하랴. 배 띄워라 배 띄워라. 괜찮아요? <laughs> 다시 이제 정식으로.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아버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동서남북 바람 불 때 언제나 기다리나 술이 꺼 달이 뜨니 이때가 아니더냐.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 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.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은 돛을 올려라. 강 건너 번님네들 앉아서 기다리랴 그립고 서럽다고 울기만 하랴. 배 띄워라 배 띄워라. 아멘. <laughs> 아이고, 아멘이 왜 나와 그래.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. 아유, 재밌다. <laughs>